자, 우리 오늘은 예레미야 십 장, 자, 예레미야 십 장 십일 절부터 자, 십삼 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자, 제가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인데 본문을 자, 읽는 김에 앞에 연결하는 차원으로 우리 팔 절, 구 절, 십 절 읽고 <clears throat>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 이렇게 봉독을 하겠습니다. 어, 예레미야 십 장 십일 절, 우리 교재 이십구 장이 되겠습니다. 교재 이십구 장 구십이 페이지, 예, 우리 교재 구십이 페이지. 자, 예레미야 십 장 <clears throat> 십일 절인데 제가 팔 절 먼저 읽겠습니다. 음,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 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자, 십일 절 오늘 본문입니다. 십일 절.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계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아멘. 어, 자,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구 장의 말씀인데요. 그 십 장에 우리가 지금, 자, 그러면 그 하나님은 누구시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어, 예레미야 십 장이 이제 네 가지의 대답을 우리 가운데 말씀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 중에 첫 번째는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권능의 왕, 우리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는 우리가 어저께 음, 자, 살아계신 하나님 그랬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
자, 그래서 인간이, 인생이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뭐 소위 말하자면 눈치를 봐야 되는 하나님 살아계신다. 자, 팔 절, 구 절, 십 절 말씀이었고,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자, 이 말이 이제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여기에는 여러분 어, 우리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고 하는 강조점과 어, 차이가 있는, 예, 어떤 차이를 만드는 어, 강조점을 자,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이 일관되게 자, 말씀하는 것이 있습니다. 음. 자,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 음. 자, 그것과는 지금 조금 다른, 자, 뭐라고 우리가 정리를 하는 게 좋은가 하니까요. 주인이시죠, 주인, 예, 주권자. 그래서 참되신 주권자, 참되신 주인이신 하나님. 자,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얼른 보면 여기 지금 주인이라는 말은 없고 하나님의 천지 창조, 예, 그렇죠. 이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 행위, 예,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래서 십일 절이 오늘 중요한데 이 십일 절 말씀을 자, 십이 절, 십삼 절 두 절 말씀이 이어서 이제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 어, 내용입니다. 어, 풀어서 이제 설명한다 그 말인데, 어, 그 십이 절, 십삼 절은 지금 사실은 같은 그 표현을, 같은 말을, 같은 의미를 표현을 달리해서 이제 이렇게 어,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땅을 지으셨다, 세계를 세우셨다 같은 말인데, 하늘을 펴셨다 같은 말이죠. 예, 십삼 절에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물이 생겼고 구름이 오르게 하시고 번개치게 하시고 바람을 내신다. 자, 이걸 이제 한마디로 우리가 표현을 하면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이제 이렇게 됩니다. 어, 근데 여러분 여기서는 이제 이 십일 절에 어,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닌 그 우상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예, 그 우상들에게 말해주는 것이 뭔가 하니까 어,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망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자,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같은 말입니다. 둘 다 똑같은 말입니다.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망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어, 우리가 이제 그 성경이 말씀하는 초점이 음, 어디에 있는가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해보는 것이 어, 천지를 지으셨다고 하는 그 창조 행위, 창조 능력, 예. 자, 그 행위 자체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 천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예, 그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예, 권리를 가지고 계신다는 그걸 예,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 창조의 그 능력, 그, 그, 그 자체가 아니라 창조를 하셨기 때문에 예, 그가 가지시는 권리, 권세, 예, 그걸 이제 우리는 주권이라고 말합니다. 주권, 주인, 주인이시다. 주인. 어, 주인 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제 창조했기 때문에 주인이다, 그 말이죠. 쉽게 말하면. 자, 그러니까 다른 신들은 더 이상 어, 이렇게 이제 주인 노릇을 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내가 주권자다. 그러니까 내가 주권자다 하는 그 의미를 자, 십이 절과 십삼 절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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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음, 어저께도 이제 우리가 그 언급을 사, 잠깐 했는데, 창세기 제일 처음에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자, 그렇게 말했습니다. 음. 자, 여러분, 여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그 의미를 어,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고요. 그리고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 예, 그리고 그것이 의미하는 바 그 초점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잘 이해하고 기억을 해야 되겠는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어, 예, 우리 하나님이 언어를 사용할 줄 안다, 예, 그 의미가 아니죠. 예, 그리고 말 못하는 우상이 아니다. 우상은 말을 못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말을 할 줄 안다, 뭐 그런 정도가 아니죠. 예. 자, 그게 아니고요. 음, 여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어, 권리를 말합니다. 권리. 어저께도 제가 그렇게 주체와 에, 객체를 규정하는 그 정체성 뭐 이런 말을 했는데, 더 쉽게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여러분 말씀한다, 이게 그러니까 말한다, 말한다는 것은 에, 여러분 발언입니다. 발언, 발언권입니다. 이거 이제 우리가 생각하면 금방 우리가 더 이해가 쉬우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여러분 발언권은 아무에게나 주지 않습니다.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이거는 권리를 가진 사람에게만 발언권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발언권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아무나 발언할 수 없습니다. 음.
어, 뭐 이렇게 어떤 모임에 가서도 누구에게는 발언권이 있고, 자, 누구에게는 발언권이 없다. 음, 그거는 말을 할 줄 안다 못한다 그런 차원이 아니죠. 이건 권리를 말하는 것이고요. 어, 말을 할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어, 이거는 에, 근본적인 예, 어떤 그 특별한 그 권세, 권, 권리, 예, 그걸 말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어저께 우리가 했던 그 말이, 음, 어, 부모는 말을 하는 입장이고 자녀는 말을 듣는 입장이다 이제 그랬는데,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발언권이라고 하는 것은 예, 권리가 있는 사람들만 가지고 있는 것이다. 어, 다시 말하면 권리가 없는 사람, 주권이 없는 사람은 말할 수 없습니다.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에, 말씀하시는 하나님, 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어, 한마디로 예, 주권자다 그 말입니다. 주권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피조물들은 어떻게 예, 듣는 것이죠. 듣는 것. 음. 어, 피조물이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어, 여기서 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예, 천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는 예, 주권이 없다 그 말입니다. 주권이, 그러니까 이 권리가 없다. 음. 자, 그래서 여러분 주권이 없기 때문에 음, 피조물이 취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자세는 어, 수동적인 자세입니다. 수동적인 자세. 예. 어, 수동적인 자세인데 놀랍게도 말이죠, 하나님께서 이 피조물, 특별히 피조물 중에서 사람에게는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고 처음부터 뭘 부여했는가 하니까 하나님 앞에 반응할 수 있는, 말할 수 있는 발언권을 부여를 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인간을 처음부터 인격적인 교제의 대상으로 세웠기 때문에 인간이 수동적이지 않고 능동적일 수 있고요, 적극적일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어마어마한 특권입니다.
교제 대상에게만 발언권을 주시는 것이니까요. 음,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그 앞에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교제의 대상으로 그렇게 세우신 거죠. 근데 문제는 인간이 그걸 모르고 어떻게 하는가 하니까 마치 하나님께서 어, 들어야 되는 존재고 내가 말을 하는 게, 그러니까 이걸 바꾸는 바꾸는 주객을 전도시키는, 음, 그게 이제 인간이 했던 어, 무지막지한 그 에, 착각이죠, 착각. 예. 음. 어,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다 이것입니다. 그게 아니다. 음. 하나님께서 주권자고 인간은 원래 주권자가 아닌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인격적인 교제의 상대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존귀하게 인간에게 마치 주권자인 것처럼 그 권리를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위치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제대로 다시 정리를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내가 주권자야, 음, 내가 주인이야, 어느 누구도 주인 노릇을 하지 마라, 이런 차원으로 오늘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교재에 한번 그 어, 이사야 삼십사 장 음, 일 절인데, 자, 이, 이사야 삼십사 장 일 절 말씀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 교재에 있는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마찬가지입니다. 들을지어다 하는 말은 그냥 듣는 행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건 권리를 말하는 것이고 위치를 말하는 것이다. 제가 지금 여기 지금까지 얘기했던 바로 그 이야기죠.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음. 이게 단순한 히어링을 말하는 게 아니라 위치를 정확하게 우리가 다시 정리하자, 그 말이죠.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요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음. 들을지어다 하는 말은 어, 너희들은 주권이 없다 그 말입니다. 없다. 어, 주권이 없기 때문에 주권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어, 기억해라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는 예레미야서에서 읽는 이 말씀하고 어, 같은 말씀이다. 음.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권자. 근데 그 유일한 주권자께서 우리에게 이 주권을 마치 위임을 하시는 것처럼 가장 높이 존귀하게 우리를 세우신 것이다.
자, 이 선포입니다. 이 선포. 이 선포가 왜 중요할까요? 음. 그 앞에서 인간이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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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서구나, 이게 인간의 자세구나, 예, 그걸 그걸 깨닫게 하는 것이고요. 그걸 깨달을 때 비로소 인간이 예, 행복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예, 이게 무슨 철학적인 이야기를 하자는 게 아니고요. 예. 자, 하나님께서 주권자고 하나님께서 주인이다. 그게 중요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앞에 인간이 취할 수 있는 자세, 유일한 자세는 뭔가 하니까 겸손이다. 겸손. 예. 여러분, 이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도덕적인 덕목이 아니고, 예, 도덕적인 덕목이 아니고 인간이 서야 될 그 자리에 서는 것, 그게 겸손이죠. 우리가 보통 이 동양적인 사고에서는 말이죠, 겸손 이러면 그냥 이렇게 약간 힘 빠지고 약간 뭔가 이렇게 조용하고, 그건, 그거는 성격이지, 그건 겸손, 근본적인 겸손의 의미는 아닙니다. 사람이 그냥 이렇게 뭐랄까요? 그, 이, 이, 이 하여튼 뭐 이렇게 좀 기가 죽어 있다든지 뭐 힘이 빠져 있다든지 이걸 겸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어, 소리를 내든지 안 내든지 사람이 뭐 성격이 활발하든지 의기소침하든지 그거하고 상관없이 근본 인간의 자리가 어딘지를 알고 그 자리에 설 수 있으면 그 사람의 성격하고 아무 상관없이 겸손한 것입니다. 음. 음, 주권자가 아니다, 나는 주인이 아니다 하는 걸 깨닫고, 음, 인간이 원래 서야 될 그 자리에 정확하게 설 수 있다면, 예, 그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죠. 그래서, 어, 그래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예, 그 자리에 서는 것이 겸손이다. 이게, 이게 왜 중요할까요? 이 겸손이라는 게 왜 중요할까요? 예, 그것은 음, 거기에 인간의 행복이 있으니까. 음, 그게 참 그 여러분, 그 제가 여러 번 말씀했지만 그 앤드류 머레이의 그 겸손이라는 책, 아, 거기서 그 표현했던 그 말은 정말 기가 막힌다. 왜, 왜? 앤드류 머레이의 그 아주 얇은 책, 그 겸손, 그 한마디 한마디가 이거 뭐 다 기도하고 쓴 것 같아요, 느낌에. 뭐라고 했는가? 겸손을 말하면서 겸손, 피조물의 가장 큰 영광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피조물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엄청난 영광은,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는 어디냐? 겸손이다 이것입니다. 겸손. 이건 도덕적인 차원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동양적인 사고에서는 이게 지금 도덕적인 차원으로 나대지 않는 것, 뭐 이걸 이제 겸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성경이 말씀하는 겸손은 하나님은 하나님 자리, 인간은 인간의 자리. 예.
그 자리에 서는 거죠. 근데, 근데 딱 봤더니 하나님께서 주권자고 인간이 주권자가 아닌 피조물의 자리인데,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다른 어떤 피조물과는 다르게 인간을 세상에 신적인 반열에 두셔가지고 하나님과 예, 이렇게 속된 말로 맞짱을 이렇게 뜰 수 있을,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단 말이죠. 그걸 보면서 인간이 충격을 받는 것입니다. 예, 충격을 받고 어, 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정도로 높이셨구나. 음, 여기서 숙연해지는 것, 예, 이게 겸손이죠. 겸손. 아, 이 참 내가 그러면 교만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 이게 겸손인데 이게 왜 중요한가 하니까 아까 말씀한 대로 인간의 본질적인 행복이 여기에 있으니까 중요한 것입니다. 음. 오늘 이 말씀이 중요한 이유는 이 말씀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가 없이는 인간은 절대로 행복이라는 것을 찾을 수 없으니까요. 음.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자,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 발언권을 가지신 하나님, 인간은 발언권이 없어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위치를 말했다 그랬고요. 그걸 우리가 제대로 깨닫는 것이 겸손이라 그랬고, 그 겸손한 자리에 서는 것이 행복이라 그랬습니다. 행복. 이게 여러분 성경이죠. 이게 우리가 믿는 성경의 전부죠. 어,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자리를 알고, 야, 우리가 인간이 정말 가장 존귀하구나, 우리는 신적인 존재구나, 그걸 깨닫는 것이 오늘 여러분 인생이 정말 의미 있고 보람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주권자다 하는 요 한 가지 사실입니다. 음, 자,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예를 들고 마치겠는데요. 아모스라는 성경입니다. 아모스. 여러분, 아모스 아시죠? 이 아모스라는 성경의 제일 첫 마디가 우리가 오늘 읽은 바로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재의 끝에 한번 보시면은요, 이 아모스 성경이 어떻게 시작을 하는가 하니까 아모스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유다왕 웃시야 시대에 이스라엘 왕 요아스, 북쪽 이스라엘 요아스 아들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 자, 이때에 드고아 목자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받은 말씀이다. 이렇게 이제 아모스가 시작을 하는데 그 첫 마디가 뭔가 하니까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나니, 같은 말인데 여러분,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갑자기 부르짖으신다. 그러니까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른다. 이건 뭘 말하는가 하니까 이 부르짖는다고 하는 것은 이건 사자의 소리를 표현한 것입니다. 영어로 말, 말하자면 알오에이알인가요? 그 로어라고 해서 사자가 부르짖는 그걸 형상화한 것인데, 어, 마치 이런 것이죠. 우리 그 수풀에 수풀에 어, 짐승들이 막 이렇게 어, 그렇게 같이 어울려 산단 말이죠. 그런데 그 수풀에서 갑자기 어, 사자가 부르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음. 여러분, 사자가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렇겠죠. 사자의 소리가 들리는 순간 모든 수풀의 짐승은 쥐 죽은 듯이 조용하겠죠. 잡혀 죽으니까. 그러니까 사자가 부르짖는 소리가 들린다는 것은 이 초원에, 이 수풀에, 이 정글의 왕이 누군지를 음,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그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거. 그러니까 어, 여로보암 이 세 시대 아모스가 등장할 때에 사람들은 마치 무주공산에서, 주인 없는 무주공산에서 전부 지멋대로 살아가는, 자, 그런 상황에 갑자기 한 사람 선지자 아모스가 떡 나타나더니 첫 마디가 뭔가 하니까 지금 사자의 소리가 들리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소리를 내시니, 그러니까 어떻게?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말라버려요. 갈멜산 꼭대기는 수원지를 말하는 것인데 그게 말라버리면 모든 것이 다 쥐죽은 듯이 조용해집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뭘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모스가 하는 말이 여태까지 너희들은 주인 없는 무주공산에서 전부 주인처럼 설치고 날뛰고 그렇게 살았다. 근데 그건 오늘로서 끝이다 이거죠. 하늘에서부터 사자의 소리가 들리는데 사자의 소리가 들리면 너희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당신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우리가 다 쥐죽고 그 앞에서 겸손을 되찾아야 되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그가 사자니까, 그가 주권자니까, 그가 주인이니까, 주인이 나타났으니까 모든 것은 쥐죽은 듯이 자기 자리로 돌아가야 될 것이다. 그게 아모스의 첫 번째 메시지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도 바로 그 말씀입니다. 자기 자리로 돌아가라는 것은 그냥 찌그러져 있으라 그런 뜻이 아니라 자기 자리로 돌아가는 그 겸손인데, 그렇게 해야 그렇게 해야 인간의 참된 행복이 그, 그렇게 해야 있는 것이다. 지멋대로 그렇게 주인 행세하고 그건 행복한 자리가 아니다. 그거는 고달픈 자리다. 그것은 괴로운 자리다.
마치 바울에게 가시채를 뒷발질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려, 가시채를 뒷발질 계속하면 발만 아프고 상처만 나고. 그러니까 이 아모스 시대에 한마디 한마디 주권자 하나님을 선포하는 데서부터 아모스 말씀이 시작하는 것 똑같이, 예, 똑같이 오늘 예레미야 삼십, 삼십이 아니고 예레미야 십 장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도 똑같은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하나님은 예, 주권자시다. 천지를 창조하신 주권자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자리로 돌아가자. 자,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하루를 살아가는 승리의 비결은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새벽에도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가장 높은 자리를 주신 것이다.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교제할 수 있는 자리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존귀하고 높은 자리를 주셨다는 그걸 깨닫고 그걸 감사하는 겸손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행복하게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 수 있다면 우리 일생을 그렇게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